됐나 이거? 안녕. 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소호 브레이크였어? 잠만, 내 저쪽으로 또 넘어갈까? 카톡 온 거 보니까 딱 그거네. V앱 키겠습니다 올렸나 보네. 이소 어디서 하고 있어? 위치가 지금 맨날 하던데요? 안무실?
여? 내가 너 보고 싶은 거 어떻게 알고래? <laughs> 건하기도 하고 있어? 뭐야? 나 말하고 킨 건데? 몰라, 그냥 뭐 둘 다 해. 누굴 봐야 하냐고? <laughs> 건하기는 어떻게 하고 있대? 아, 일단은 문을 잠가야겠다. 네, 지금 거울로도 나오고 있지. <laughs> 문을 잠그면 어떡해? 문을 잠궈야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죠. 너 갑자기 벌컥 들어와서 뭐라 하면 어떡해?
아, 이소 문 잠갔다고? 잠가서 못 들어가지. 문 잠그면은 뭐 어떻게 연락할 방법이 없어 이게. V앱 하고 있어서 전화 받지 않을 거구만. 문 부시자고? 문 부시면은 회사한테 더 현금이 좋은 건가?
건하기가 너 잡으러 간대? 날 왜 잡으러 와? 문 잠겼어, 괜찮아. 건하기가 문 부신다는데? 아니, 폰을 부신다고? 내 폰을? 합방하는 건 어때? 아, 오면 받아줄 생각 있는데, 어.
노래 부른다고? 노래를 왜 저기서 노래를 부르면서 있는 거야? 나 노래 불러야 되나 그러면? 오면 받아준다고? 웃기고 앉았네. 누가 가겠다고. <laughs> 어디 어이가 없네. <laughs> 노래 결투 신청? 애매하구나. 왔다 갔다. 내가 기다려봐. 내가 갔다 올게. 아예. 있어봐. 거기 잠깐 있어.
<laughs> 쟤 뭐야? 건하기 왔어. 야! 왜? 뭔데? 야, 나 V앱 중이야. 야, 나 V앱 중이라고. 야, 말했어, 뭐라고?
아, 나 V앱 중이라고.
V앱 중이야. 근데 통일이 애매하다고 하나로 합치재.
아, 그래, 통일해, 그러면. 예.
형 걸로 해, 내 걸로 해.
내 걸로 하자, 지금 이걸로 해.
아, 그럼 내 거를 종료하고 올게.
알았어, 알았어. 빨리 갔다 와.
너무 잘하면 <laughs> 진짜 세게 때릴 수도 몰라. 내가 한번 세게 때릴 거야.
문 부셔질까봐 열어줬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 합의를 보고 왔거든.
어우.
내가 저걸로 킬게. 간다. <laughs> 아, 저거 지금 문 안 열어가지고.
결국 하나로 합치기.
나 일단 저기서 킬게, 저기서.
아니, 내가 그 사이에 그걸 못 봤네. 내가 화장실 간 사이에 그걸 못 봤네. <clears throat> 건하게 폰망맹. 아, 다 일로 왔네. 건하게 갔어요. 이제 안 와. 문 잠궈야지.
야, 잘 갈라 했지.
아니야. 나 지금, 아, <laughs> 그것도 빌려왔어?
뭐, 아, 야, 일용이 나 원래 이거 쓰고 있었거든.
응. 아, 쓰고 있었어? 너 말한 거 아니야?
어?
말한 거 아니야? 그럼 이거 빌릴 거면?
어.
말하고 간 거 아니야?
어, 이거 가져간다, 가져갔는데?
아, 나 이게 뭐냐면 이렇게 세팅하고 화장실 갔다 왔어요. 화장실 가서 킨 줄도 몰랐네? 화장실 갔다가 이제 그냥 딱 고만 누르면 되는 그거였어가지고, 아, 좀 이따 킬 걸 그랬나?
걷다 보니까 저 멀리 두 손 가리켜 너의 온기 까맣게 타다가 제가 돼버린 가슴이 아파온다.
헤어짐보다 더 아픈 그리움으로 널 생각하며 쉽게 쓰여진 노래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Oh yeah!
빠빠빠빠빠.
쉽게 쓰여진 노래. 널 생각하며 쉽게 쓰여진 노래.